예쁠수록 수명 길다. 매력적인 외모, 과학적 근거.
아름다움은 인류 역사를 관통하는 끊임없는 관심사였다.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아름다움은 찬양의 대상이 되었고, 때로는 질투와 시기의 원인이 되기도 했다. 최근 미국 연구진의 연구 결과는 아름다움이 단순히 미적인 가치를 넘어 개인의 생존과도 연관될 수 있음을 시사하며 우리에게 새로운 질문을 던진다. 과연 아름다움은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 수명에 영향을 미칠까?
그리고 이러한 연구 결과는 우리 사회에 어떤 함의를 던지는가? 여기서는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아름다움과 수명의 상관관계를 심층 분석하고, 그 이면에 숨겨진 사회적, 심리적 요인들을 탐구하며, 이러한 연구 결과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윤리적 문제와 과제를 논하고자 한다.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사람들이 더 오래 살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1957년 위스콘신 고등학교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한 장기 추적 연구에서 졸업사진에서 매력적이라고 평가된 사람들이 덜 매력적이라고 평가된 사람들보다 더 오래 살았다는 결과가 나왔다. 이러한 상관관계는 소득, 교육 수준, 결혼 상태, 건강 상태 등 다른 변수들을 통제한 후에도 유의미하게 나타났다.
이러한 결과는 아름다움이 단순히 주관적인 판단 기준이 아니라 건강과 생존에 영향을 미치는 객관적인 요인일 수 있음을 시사한다. 아름다움은 좋은 유전자, 건강한 생활 습관, 긍정적인 심리 상태 등 다양한 요인과 관련될 수 있으며, 이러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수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아름다움과 수명의 상관관계는 단순히 생물학적인 요인으로만 설명될 수 없다. 사회적, 심리적 요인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한다. 매력적인 외모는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유리하게 작용하며 더 많은 사회적 지지와 기회를 얻을 수 있게 한다. 이는 스트레스 감소, 자존감 향상, 더 나은 삶의 질로 이어져 건강과 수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매력적인 외모는 자신감과 긍정적인 자아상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리적 안정감을 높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매력적인 외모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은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금연, 절주 등은 수명 연장에 기여하는 중요한 요인이다.
하지만 아름다움과 수명의 상관관계는 외모지상주의를 강화하고 차별을 정당화하는 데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한다. 외모가 개인의 가치를 평가하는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으며 외모에 기반한 차별은 사회정의에 어긋난다.
외모가 채용, 승진, 인간관계 등 다양한 영역에서 불이익을 초래하는 경우가 있다. 이는 개인의 능력과 노력을 평가절하하고 불평등을 심화시킬 수 있다. 외모에 대한 과도한 집착은 정신 건강을 해칠 수 있다.
성형수술, 다이어트 강박 등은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며 건강한 삶을 방해할 수 있다.
외모에 대한 사회적 기준은 특정 집단에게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킬 수 있다. 아름다움과 수명의 상관관계는 우리에게 아름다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하지만 아름다움은 단순히 외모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건강함과 긍정적인 에너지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건강한 생활 습관, 긍정적인 마음가짐, 자기관리 등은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내적인 아름다움을 가꾸는 데도 중요하다. 사회는 다양한 아름다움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문화를 조성해야 한다. 외모에 대한 획일적인 기준을 강요하는 대신 개인의 개성과 다양성을 존중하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모뿐만 아니라 인격, 지성, 능력 등 다양한 요소에서 비롯된다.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꾸는 것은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행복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하다.
아름다움은 삶의 선물이자 과제이다. 아름다움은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지만 동시에 사회적 문제와 윤리적 고민을 안겨준다. 우리는 아름다움의 긍정적인 측면을 활용하면서도 그 이면에 숨겨진 위험성을 인지하고 경계해야 한다. 아름다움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면서도 외모지상주의와 차별을 극복하고 다양한 아름다움을 존중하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할 것이다.
한국의 대표적 꽃미남 배우 장동건이나 이민호와 결혼하면 그이와 꼭 닮은 꽃미남 아들을 낳을 수 있으리라 상상하는 여성이 많다. 그러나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대답은 아니올시다가 되기 쉽다. 미국 세인트 앤드류대 심리학자 엘리자베스 코넬 박사와 데이비드 파레트 박사는 남자 100명과 여자 100명의 본인 사진과 부모 사진을 구해 얼굴에 나타나는 특징을 매력, 남성다움, 여성다움 등 세 가지 기준으로 점수를 매겼다. 부모의 얼굴 매력은 자녀에게 유전된다는 전제를 가지고 실험을 시작한 연구진은 딸의 얼굴에서는 원하는 결과를 바로 얻을 수 있었다. 유명한 미국 여배우 골디 혼의 미녀 딸 케이트 허드슨 등에서 바로 딸이 부모로부터 물려받는 미모는 바로 증명된다. 문제는 아들이었다. 꽃미남, 꽃미녀가 결합한 경우에서 아들은 꽃미남이 아닌 경우가 계속 발견됐기 때문이었다. 고민에 빠진 연구진은 이 문제에 골똘히 매달렸다. 그 결과 내린 결론은 미모는 아들한테는 유전되지 않는다였다. 아들에게서 분명히 발견되는 특징은 아버지가 각이 날카로운 남성적인 얼굴을 갖고 있을 경우 아들의 얼굴도 거의 남성적인 얼굴을 갖게 된다는 것이었다. 그 아빠의 그 아들이라는 속설이 입증되는 순간이다. 이에 대해 파레트 박사는 부모의 미모가 아들에게 바로 전달되지 않지만 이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렸다며 미녀가 힘센 남자를 좋아한다는 데서 알 수 있듯 외모를 상대방 선택의 제일 기준으로 삼는 남성과 달리 여성이 상대방 남성을 고르는 기준은 훨씬 다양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미남, 미녀 부부에서 미녀 딸이 나온다지만 미녀 딸을 만들어내는 데는 엄마보다 아빠가 더 중요하다는 결론도 흥미롭다. 꽃미남 아빠는 엄마의 미모와 상관없이 미녀 딸을 낳을 가능성이 높았다. 한편 이 연구에 앞선 한 연구에서는 미남, 미녀 부부의 경우 첫아기로 딸을 낳을 가능성이 아들을 낳을 가능성보다 1.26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흥미를 끌기도 했다. 이는 세계의 화제를 모은 바 있는 미남 배우 브래드 피트와 미녀 배우 안젤리나 졸리의 첫아기가 딸이었다는 데서도 입증됐다. 미모는 아들이 아닌 딸에게 물려줘야 딸이 문남성으로부터 사랑을 받아 자손 번식에 유리하다는 진화론적 선택의 결과로 해석될 수 있을 듯하다. 이 연구는 동물행태학지 최신호에 게재됐다.